야, 이거 뭐야? 성심당 스트리트래.
음.
성심당 문화원 있고 앞에 저 성심당 보이지?
어, 근데 아기야.
응? 왜? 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러는 거야? 어? <laughs> 자, 호텔 나오는 길.
내 최애 패션.
응, 제 패션. 오늘의 패션. 야,
난 국물도 맛있는데.
어, 국물 너무 좋아. 서울 딱 그 먼지막 느낌. 우리 집에서 서울 먼지막 가기 좀 힘드니까 여기 오면 되겠어.
대전으로 와?
응.
붉은 게 많다.
뭐가?
대전 붉은 게 많아.
나 대전 사람 아닌데?
그건 되거든.
네. 근데 아쿠아리움도 있고 천연기념물 전시관 뭐 이런 것도 있어. 과학관 재밌겠는데?
여기 깔끔해 보이는데.
용문탑. 저기요, 왜 그러는 거예요? 어? 지금 햇빛 쨍쨍한데 왜 <laughs> 이렇게 신났어?
비가 안 와.
<laughs>
비 안 온다이.
비 오면 안 될 것 같아. 너 약간 <laughs> 미칠 것 같아 비 오면. 어디 어디든 들어가 볼까? 일단 자연스러도 가, 더우니까. 어, 그게 조개였기 때문에 거기는 옛날에 바다였다는.
이영대 이영.
응, 왜? 이게 왜 나야?
닮았지 않았어?
너 좋겠다. 너 남편 저거 닮았어.
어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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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여보.
어. 나랑 비슷하다고? 헷갈려?
응, 헷갈려.
근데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?
헷갈려. 어, 남편. 오, 남편 현 애밀었다.
왜, 왜 이래? 쟤 왜 저래? <laughs> 왜 만지다 말아?
어, 성희롱.
해봐, 움직여봐. 귀엽게 해봐. 더 격렬하게. 점프, 점프, 점프.
와, 나. <laughs> 이렇게 신났어. 야, 어른들끼리 이러는 애들 너무 귀엽다.
오, 왜 이래, 왜 이래. 오. 표정 왜 그런 거야?
근데 삐루 태어나면 우리는 삐루 입술에 뽀뽀를 할 거야?
응. 그 왜?
애기들은 원래 충치균이 없대.
아.
어른한테 없는 거래. 엄마 아빠들 막 이런 충치균 있는데 뽀뽀해가지고.
근데 그러면은 또 부모 입장에서는 안 하고 좀 희생하는 것도.
그럼 너 평생 삐루랑 뽀뽀 안 할 수 있어, 입술에?
아, 근데 뭐 어쩔 수 없지. 우리 성인 때는 이미 면역이 생겨서 안, 막 안 옮고 이런 거 아니야?
성인? 삐루가 성인 되기 전에 남자친구랑 뽀뽀하면 없지?
그 새끼 누군데?
<laughs> 모르지.
어떤 새끼인데? 아니, 어떤 새끼야? 근데 진짜 열받지 않아? 내가 기껏 다 지, 지켜줬는데 엄한 놈, 놈을 새끼 때문에 충치 생기면 어, 나 뽀뽀할래 그러면.
충치 다 얼마서 이빨 썩어?
<laughs> 나 뽀뽀할래. 태어나자마자 할 거야. 태어나자마자.
그럼 우리는 그 새끼 때문에 뽀뽀하는 걸로.
그럼. 그러니까 국물 있는 거. 안녕하세요.
네.
저 임산부. 네.
우와, 야 진짜 좋다. 야 이거 되게 좋다.
어, 너무 기분 좋아?
야 이거 미쳤다. 이거 한 좌석이 아니라서 안 되나 보다.
네. 이렇게 되는 거야?
대기줄이 비교적으로 더 적어요.
네.
죄송합니다.
뭐?
이래서 빵을 제대로 못 샀네.
안 계십니다.
이거 엄마 것도 사야겠다.
크리미티소. 아, 아기도 먹어보고 또.
앞쪽에 있는 카운터 한번 보시. 자, 일 번 카운터도 줄이 없어요. 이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고요. 빵 고르시는 분들도 안
크다.
고르시는 분들 샌드위치가 필요하신 분들
됐다.
일 번 카운터로 한번 가볼까요? 일 번.
봐. 어, 정신없어.
여기서 필요하신 분들
어, 귀 빨려.
우리 육 번 아직도 한 오른쪽 샌드위치는
네. 고맙습니다. 오. 오, 오, 오. 와. 와. 야, 무슨 빵집이 이렇게 기가 빨려. <laughs> 빵집에서 기 다 빨렸다.
야, 그래도 우리는 줄 안 섰다.
어.
와, 대박이다.
아니, 임산부 아니면 못 오겠다, 여기.
줄이 여기.
와, 여기 한참 걸어왔는데 여기도.
아, 진짜 여태 받은 임산부 혜택 중에 이게 최고다. 성심당이 나라다. 빵나라.
저 줄 서 있는 사람 뚫고 들어가는 그 희열.
어, 진짜 희열. 줄이 어마무시하게 긴데.
웃기다. 이거 맛집들 도입해야 돼.
어. <laughs> 근데 우리 임신 끝나면?
다 도입해야 돼. 끝나면 다 없애야지.